이쪽으로 오자, 이쪽으로.
여기에 역사가 이어졌지 않나 싶고요.
여기.
일단은 고구려 이야기를 떠날 텐데요. 우리 삼국시대 고구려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죠? 큰 만주벌판을 땅을 굉장히 광활하게 넓혔던 그런 힘이 있는 나라 고구려라고 느끼시죠. 그죠? 일단 여기는 고구려비 전시관인데 안에는 충주 고구려비가 있듯이 충주는 고구려의 문화와 역사가 남아있는 어쩌면 한반도에서 북한을 제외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한 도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갖고 일단 동맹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발하면서 제가 고구려의 어떤 문화라든지 고구려 왕들의 얽힌 이야기라든지 이런 걸 계속 설명을 하면서 중간에 세 번을 설명을 퀴즈를 낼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꼭 이제 문제 수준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수준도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재빨리 잘 맞추시는 분들에게 세 분에게 이렇게 교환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떡 자꾸 손들어.
출발하겠습니다.
알겠지?
이제 봐봐, 이거 봐봐. 이게 글자를 알아야 돼.
야, 승아야, 앞에, 앞에. 앞에.
뭘 찾아봐. 찾는 거 아니야?
승아야, 앞에.
거야. 광개토대왕, 장수왕. 응?
네. 네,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조금 더 크게 할까요? 네. 아, 그럴까요? 볼륨 좀 더 올릴게요. 더 잘 들리나요? 네. 일단 고구려는요, 여기 미로정원의 특징이 뭐냐면은 고구려의 역대 왕들의 업적부터 해서 고구려 문화가 얼마나 다양하고 스펙타클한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보기에는 뭐 정원이 뭐 길이가 얼마 안 되겠지 싶지만 사실 이렇게 돌아보시면 꽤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그런 정원입니다. 일단 제가 요 앞에 이렇게 알을 품고 있는 이렇게 말도 있고 새도 이렇게 소가 알을 품고 있어요. 딱 떠오르는 왕이 있죠. 네, 누굴까요? 아, 주몽. 이건 퀴즈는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주몽인데요. 일단 고구려 왕은요, 주몽이라고 얘기하는 동명성왕을 이제 졸본에서 나라를 만들잖아요. 그리고 서기 기원전 37년 나라를 만들어서 668년에 이제 나라가 이제 고구려가 좀 안타깝게도 이제 멸망하게 되는데 705년의 긴 장대한 역사를 가진 나라가 고구려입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이 주몽이 보통의 <laughs> 건국신화가 보통 어디서 많이 태어날까요? 그렇죠. 알에서 많이 태어나고 우리가 말하는 가야의 박혁거세. 예, 그 알에서 태어나고, 예?
신라 아니에요? 신라의 박혁거세 아니에요?
아, 신라 맞아요. 미안해요. <laughs> 네. 이번 팀이 수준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퀴즈를 좀 어렵게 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은 이 알에서 태어난다. 이 알이라는 게 굉장히 우리가 주는 이미지가 뭐냐면은 우주를 의미해요. 둥글다. 그리고 신성함을 얘기하죠. 그래서 일단은 주몽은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유아 부인이 이제 배가 불렀는데, 그런데 금와왕이 보니 알에서 알이 나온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버렸대요. 버렸는데 이 새들과 동물들이 이 알을 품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알에서 환한 빛이 났대요. 그래서 이거는 상서로움입니다. 그래서 유아 부인에게 금와왕이 알을 돌려줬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주몽이라는 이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근데 주몽이 7살 되던 때부터 굉장히 잘한 게 있어요. 우리 친구가 자꾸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줘가지고 제가 퀴즈를 살짝 내려고 했는데, 이렇게 활 이러니까 제가 퀴즈를 못 내겠어요. <laughs> 활 이러니까 우리 친구가 지금 벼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주몽이 뜻이 활을 잘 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활을 잘 쏜다는 얘기, 여기서 제가 이게 보면서 제가 좀 제 사람이 눈이긴 한데 책으로 빨리 드는 사람한테 여기서 퀴즈 하나 하겠습니다. 네, 마음에 준비하시고. <laughs> 이게 주몽이 굉장히 활을 잘 쏴요. 예. 근데 고구려에는요, 이렇게 활을 화살 중에요. 화살 중에요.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소리가 나는 화살이 있어요. 이름이 뭘까요? 소리가 나는 화살. 소리가 나요. 화살에서. 어려워요? 이게 사람을 죽이진 않아. 왜냐면은 제사 지낼 때,
그, 딱, 그 새 죽이는 새 있는데 그거 딱 충새 뭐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소리 나는 화살이에요.
아, 새총.
예, 예.
새총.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은요, 한자의 뜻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음총.
음총, 아유, 음총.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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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리음이라고 해요.
음시? 아, 아닌가?
은살, 은살,
성시 아니야?
아, 제가 힌트를 조금 드릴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 친구 생각 안 나요? 아까부터 계속 잘하고 있었는데.
화살 괜찮다.
우리가 화살을요, 그 앞에 자를 제가 안 가르쳐, 뒷글자만 가르쳐 드릴게요. 뒷글자를 화살을 적이라 불러요. 뒤에.
음적, 음적.
음적.
틀렸어요.
음적.
우리가 소리를 뜻하는 한자가 있어요.
성적?
아, 어떡하지? <laughs> 우리 소리를 뜻하는 한자가 있어요.
아, 성적.
이렇게 소리가 이게 화살이 어떻게 하냐면 소리를 내면서 가요.
딱적. 충적.
어떡하지?
성적.
여기 선생님.
성적.
선생님, 그거 큰일 하시면 안 돼요.
아니요, 커닝하는 거 아니고 지금 애들 찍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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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해요. 근데 땡입니다.
<laughs>
<laughs> 어떡하죠? 예. 그럼 요거는 일단 제가 답을 안 가르쳐드리고, 그러면은 이렇게 네이버 양에게 얘기 물어볼 수도 있는데, 전혀 생각이 안 나나요?
음.
그럼 이건 내가 정답 패스, 정답 말씀드릴게요. 명적이라고 해요.
아, 소리명, 소리명 해갖고.
이제 생각나죠? <laughs> 네, 소리 명자, 명적이라고 해요.
아, 아깝다.
그래서 국동대열에 제사를 지낼 때 돼지나 짐승을 제물로 바쳐요. 동맹 제사 지낼 때. 그럴 때 이때 소리 나는 화살을 쏴서 돼지나 이렇게 맞춰요. 그러면은 죽지 않은 동물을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 수신을 모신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수신이 물숫자가 아닙니다. 예, 길숫자라고 제사를 지낸다 할 때에 길숫자를 써요. 이렇게 짐승 숫자 앞에 이 부수가 붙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신을 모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수신은 물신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그렇게 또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퀴즈는 또 아직 3장 남아있으니까 이동하겠습니다.
명적.
아우, 그거 맞출 수 있는 건데, 그치?
우리
아니 그 소리 명인
아,
유리명왕 앞에 왔어요.
거를.
소리명이 그러니까.
유리명왕.
아.
이제 기원전 37년에 우리가 졸본에서 주몽이 나라를 세웠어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고구려의 제2대 왕이 아시죠? 우리 많이 아는 유리왕이에요. 이제 요거는 제가 일단은